약 올려? 씨. 이 거꾸로 된 거 아니야? 잘 가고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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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반가. 시작을 안 눌렀다. 한 시간 만에 눌렀네, 시작을. 한 시간 동안 혼자 방송했어, 씨. 나 이거 구했어, 씨. 명궁의 목걸이 어때? 장난 아니야? 요정 중엔 제일 약해도 제일 잘 싸워. 그게 팩트야. 이건 한 번이라도 열어봤냐? 피브이피 바이마 눈으로. 인범이 캐릭이 이천백팔십구, 숙지 캐릭이 천백십오, 나는 씨 삼천백삼십육. 천대인 사람 나랑 인범이랑 푹지 캐릭 세 캐릭밖에 없어. 근데 이씨 보여 안 보여? 다 때려 죽여놔 씨. <laughs> 세상엔 다 장단점이 있는 거야.
그대로 다이.
진.
진. 그대로 진.
진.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너무 들어가면 안 돼.
베르.
빨리 뒤로 빠져라.
네.
빠져, 이제 빠져. 틴터 찍고 빠져. 틴터 찍고 빠져. 밑으로 쭉 빠져. 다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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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밑에 없지? 박어. 왼쪽부터 걸. 왼쪽부터 걸어. 왼쪽부터.
왼쪽?
병신이 뭐해?
애들 올베르?
위에 있잖아.
있어, 있어.
밀어, 밀어, 박아. 끄대, 끄대 잡아, 끄대 잡아.
아따, 목걸이 맞췄더니 좋네.
그만 나가, 그만 나가, 그만 나가.
목걸이를 맞췄더니 잘 죽네.
진.
원큐 형님.
어.
형님 반지 혹시 명품 반지십니까?
어. 목걸이도.
어? 목걸이도 가셨어요?
어.
얼마에 가셨어요?
삼백.
어. 아니, 이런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
어.
그 전 원전살인데 저한테 넘기시면 안 돼요, 형님?
돼, 되지.
아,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야, 형님.
가져가.
<laughs> 농담, 농담.
야, 이걸 이렇게 있어, 이것도.
오. 이거 어디서 나왔지, 이거?
이거 아침에 누가 짱깨가 먹었더라고.
와.
요렇게.
와, 개쩌네.
세 개 사가 한 번에.
아, 형님 쌍으로 쌍이에요, 이거?
어.
와, 개쩌네.
형, 요렇게 세 세트, 세 개 세트.
어? 명품 반지 싸, 세, 쌍이에요?
어.
와, 개쩌네.
엄청 싸질 것 같으니까 원큐형보다 싸게 사야지.
요거 세 개 해가지고 구백에 줄게.
그러면은 최소한 원큐 개당 이백 정도 샀다는 소리인데.
그렇지.
백오십이나 이백.
아이, 원재가 쓴다는데 형이 너한테 남기겠냐?
야. 아니, 야, 이번지 야, 나 이번지 가지고 싶은 건 가져야지.
그렇지.
어, 맞지, 맞지.
맞죠?
주지.
나 이원재 가지고 싶은 거 가지고.
그런 원재니까 줄라고 그러는 거야, 형이.
아니, 근데 원큐 형님이 저렇게 약하신 거 보니까 저거 제가 볼 때는 뭔가 있는데요.
에이씨, 야, 형이 너한테 남기냐 안 남기지? 가져가.
저거 세 개가 아니라 제가 볼 때는 그럼 세 개가 아니라 두 개일 수도 있어요.
뭐가?
명품 목걸이 하나에다가 반지 하나일 수도 있어.
두 개면 육백 원. 우리 넷이 파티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외로운 일 호 어스바이.
어, 저희 지금 백천사 어스바인데 외로우는 같은 파티긴 해요.
아, 그래? 나만 빠져 있는 거야?
아, 이로운도 빠져 있습니다.
형님, 이거 왜 안 잡히는 걸까요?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왜 안 잡혀? 우리 이거 지금 멤버가 나쁜 게 아닌데?
이거 안 잡혀. 매, 맨날 보탑 지금.
야, 뭐 나올 건가 보다 이거.
풀어야 돼 이거.
어, 잡혔다 잡혔다.
게임.
소나무 막대 먹어.
어, 오, 씨. 용태.
좋았어. 소나무 막대 우리가 먹었대.
질러볼까? 한 번만 뜨면 되는 거지. 야, 됐어. 어, 됐어, 됐어. 어떻게 해, 이제? 옵션 뒤지는구만. 와, 씨. 일단 사짜리. 이거는 세공 뭐하는, 아, 세공석이 다른 거구나. 와, 씨. 존나 비싸네. 뭐 이렇게 비싸? 명코 만 개에 필요해. 하나 만드는데? 원거리 데미지 삼, 원거리 명중 삼. 야, 씨. 엠피 일이야? 하나만 사보자. 씨. 야, 이 씨. 근데미. 원데미면 그냥 쓸만, 쓸만했는데, 씨. 약 올려? 씨. 아이씨. 근거리 데미지 이 나올 확률이 오 퍼센트네. 원거리 데미지 나올 확률이 일 점 육칠 퍼센트. 잘 가고 있네. 야, 씨. 원거리 명중 삼 나올 확률 영 점 일사 퍼센트네. 씨. 나온다는 거야? 안 나온다는 거야? 원거리 탁! 마법 데미지 이! 씨. 야, 트리플도 마법 아니냐? 근거리 마법 데미지 이제 원거리 나올 차례네. 아, 씨. 원거리 데미지 나올 차례는 맞았는데, 씨. 아, 씨. 아, 하필 일이냐? 어? 아이씨. <laughs> 아씨. 하필 일이야. 아이씨. 아, 나올 것 같은데 몇 번만 조금 더 하면. 원거리, 씨. 데미지 이도 아니고 일은 뭐야?
어? 일은 어디 있는 거야? 원거리 데미지 삼 점 삼 퍼센트? 어떻게 씨, 나오기 힘든 게 더 나왔어? 야, 원거리 데미지 일 삼 점 삼 퍼센트인데 이거는 오 퍼센트고 어떻게 씨, 이가 아니고 일이야. 이 거꾸로 된 거 아니야? 원거리 데미지 이가 오 퍼센트인데 아니 원거리 데미지 삼 점 삼 퍼센트 봐봐. 맞아? 아니 씨 맞냐고 이게. 아니 왜 이렇게 돼 있어? 삼 점 삼 퍼센트인데 왜 이게 위에 올라와 있는 거야? 존나 어이없네. 아니 이거 맞게 해놓은 거야? 이가 삼 점 삼 퍼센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존나 골 때리네. 아, 씨, 더 해볼까? 나올 것 같은데 씨. 원거리 모시기 나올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나 있는데 안 나올까? 사짜리는 대충 쓰라고? 어차피 저거는 띄우면 되는 거고 날아가는 게 아니잖아. 해볼래 씨. 야, 나는 물방이 필요가 없어. 맞을 일이 없어. 발판 때문에. 아니 왜 자꾸 일이야 나는. 이도 아니고. 와 씨, 반피 나가는데 몹들이? 몹도 데미지 리덕 있나? 어? 몹 피다는 게 완전 달라졌는데? 몹도 리덕이 있나? 방금 그게 몇 가지 있는데 옵션에 최고가 삼 아니었어? 최고가 이였어? 리덕못이 이였어? 삼이었어? 이였잖아. 아이씨. 제발 원거리. 꽝이야? 치료야 너 와. 야 이 개야 너 와 해가지고 놀랬잖아 이씨. 왔구나 했네 이씨. 뭐야 이씨. 개새끼가 와 해가지고 와 뭐 하나 떴구나 했네 씨. 밥이 왔어 이씨. 피브이피 damage reduction 이. 야, 일 퍼센트짜리 나왔네 나오긴. 어? 그래 요걸로 가자. 이거 괜찮은 것 같다.